어딜 가든 너른 평야가 펼쳐지는 나주. 뜨거운 여름볕 아래 하루하루 진해져가는 푸르름은 그만큼의 결실을 약속하는 열정이다. 나주에서는 이런 한여름이면 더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다.
아, 여기 밭이 있네요.
예, 아유, 선생님. 저건 옥수수인 거 알겠고요.
네, 그건 저도 알아요.
<laughs> 여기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는데 이거는 뭐죠?
예.
깻잎 같기도 하고,
아, 이건 처음 보는데 깻잎은 좀 더 동그랗거든요, 잎이.
콩잎 같기도 하고.
예, 콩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제 눈에 다 이렇게 먹을 걸로만 보여요. 좀 배고픈가 봐요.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시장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아, 이게 뭘까요?
아, 근데 여기 근처가 아마 저희가 오늘 찾아뵈야 될 곳인 것 같아요.
예. 예, 염색하는 곳이니까 아마 그거와 관련 있는 작물 아닐까요?
예, 거기랑 저도 본 적이 없긴 한데, 예, 많이 심어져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예, 잡초 같지는 않고, 예, 예, 일부러 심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 작업하고 계신데 가서 물어볼까요?
아이고. 저쪽에 선생님 한 분이 막 캐고 이렇게 다시 한번 가볼까요, 선생님?
예. 예, 예.
싱그러움을 한가득 머금은 이파리들. 아무래도 열심히 베고 있는 것이 긴히 쓰일 요량이 있는 듯하다.
와,
이제 궁금증이 해결될 것 같아요.
여기 많이 자랐어요.
아, 지금, 아, 예.
잘 자라는 식물인 것 같아요.
완전 한여름도 아닌데 <laughs> 수확을 하고 계세요.
<laughs> 예. 아유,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아우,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네요.
<laughs> 예,
선생님, 이게 뭐죠?
예, 이게 쪽풀입니다. 이게 파란색 물감을 만드는 이게
아,
네, 예,
쪽풀이에요. 마치 지금 이제 잘 자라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는 그런 시기네요.
예. 아, 예, 처음 들어보는데요.
아, 그래서 색깔 이름도 쪽빛이 된 거예요?
예,
예.
쪽에서 나온 염료기 때문에?
그렇죠. 이 중국의 고사성의 청출어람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 남자가 쪽 남자인데 바로 이 쪽풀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
이렇게 초록색 풀에서 아주 검정색에 가까운 이렇게 푸른색까지 나오는 이게 바로 쪽이에요.
아, 여기서 나왔구나. 예, 예.
네.
아, 그 과정이 궁금해요.
쪽 염색의 가장 처음은 쪽을 길러내는 것. 쪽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 나오는 빛깔이 좌우되니 쪽 농사가 바로 염색의 시작이다.
아휴,
여기 올려놓으세요. 이쪽으로 올려놔, 올려놔, 이리로 올려놓으세요.
예.
오케이. 자, 또 이리로 올려놓고, 검도 올려놓으시고.
여기다.
꾸역꾸역 많이 들어가네요. <laughs>
나서 물을 담으시나 봐요.
예.
아니, 냄새도 좀 많이 올라오고 발효된 거라.
예.
예, 색도 좀 이렇게 파란스름해졌네요.
예, 이런 녹색 풀에서 한 이틀 지나면은 쪽색소가 이렇게 우러나와요. 근데 이게 이제 삼복더위 때 하는 일이라 쉽게 이렇게 부패가 돼요.
아, 부패를 시키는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쪽 잎에 있는 색소를 이렇게 물에 담가서 이렇게 용출시키는 거예요.
예. 아, 이거는 벌써 며칠 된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 하는 거예요?
예, 이틀 됐어요.
아, 이틀 만에 벌써 이게 냄새도 나고 색도 벌써 파래지고.
예. 다른 식물하고 달리 이렇게 쪽은 이렇게 글리코즈라는 이렇게 물질이 있어서 한 이틀 동안 담가 놓으면은 냄새도 나고 또 미끈미끈거리고, 그래서 이런 냄새가 나야지 좋은 색이 나옵니다.
아, 그렇구나.
발효된 쪽풀 사이 물빛이 푸르스름해져 있다. 여느 풀과 다르지 않기에 언뜻 쪽빛과 연결지는 것이 쉽진 않았는데 드디어 제 가진 색을 드러낸다. 쪽대를 건져낸 쑥색의 쪽물에 조개를 태워 직접 만든 횟가루를 넣는데 이것은 천에 물이 잘 들게 하는 역할을 한다. 전통 염색은 어느 것 하나 쉬운 것이 없다. 그중 발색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고무레질은 강약을 주면서 쉼없이 반복되는 고된 과정이다. 쪽물이 공기와 닿아 산화되면서 청색 기포가 만들어지는 고무레질은 숙련된 기술이다. 공기와의 접촉을 최대한 이끌어내야 제대로 된 염료를 얻을 수 있다. 땀이 굵어질수록 색은 더 깊어져 간다. 30년 넘게 쪽 염색을 해온 염색장 정광채 선생. 세월이 더할수록 쪽 염색은 자연에 순응하는 법을 알게 한다고 말한다.
네.
와, 하얀색이.
색깔이 드네.
네.
근데 선생님 이게 초록빛이에요.
예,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
네. 아직은 이렇게 진하게 들진 않네요.
예. 그래서 이게 담그는 시간하고 또 반복하는 횟수에 따라서 색이 달라져요.
아, 쉽게 되진 않는군요.
예.
물 색깔도 파란색은 아니고 초록 색깔이네요.
네. 근데 이게 쪽물이 이렇게 발효가 되면은 이렇게 쪽색이 아니라 이렇게 연두빛으로, 노랑빛으로 이렇게 변해요.
예.
근데 이제 이 색이 좀 있다가 이렇게 공기하고 맞닿으면서 하나의 요술처럼 이제 쪽빛으로 이렇게 변해요.
아, 또 변하나요? 네.
색이 변하기 시작하네요.
아, 점점 옅어지면서 파란색으로.
와, 예쁘다. 예.
아, <laughs> 예.
옥색이죠, 옥색.
예.
파란 하늘이 땅으로 내려온 것일까? 한여름 태양이 뜨거울수록 쪽빛은 더 짙어져 간다. 갑자기 땅에서 바다가 생겨난 걸까? 넘실대는 쪽빛 파도들이 춤을 추고 있다. 허공에 부는 쪽빛 바람은 그렇게 하늘과 바다를 담아 세상의 모든 푸름을 실어나르니 쪽빛은 사람이 아닌 자연이 빚어낸 색이라 한다. 쪽빛은 여름의 빛깔이다. 서늘하니 시원한 색감 때문이기도 하지만 파란 하늘 사이 태양빛이 더 눈부신 까닭이다. 나주의 쪽빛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강의 범람으로 시작된 쪽농사, 쉽게 조개를 구할 수 있었던 지리적인 혜택, 뜨거운 여름과 번화했던 과거. 이 모든 것이 화합하여 나주 쪽 염색의 명성을 이어온 것이기에 쪽빛은 사람의 손이 아닌 자연이 내린 색이라 말하는 것이다. 여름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쪽빛. 그 빛을 통해 세상을 보면 눈부신 환희가 되니 나주의 여름빛은 색다른 느낌이다.